어떤 순간 피어나.
당해서 병원에 실려갔다 왔어요. 어?
와, 그러면 그냥 하루 종일 시간 날렸네.
돈 날리고 경험치 날리고. 와!
아니,
경험치 날리는 게 존나 크다니까.
그래, 경험치가 존나 많이 날라간다니까.
근데 이게 피해자들이 이렇게 돈을 내고 해야 돼요. 말이 안 된다니까.
아, 안녕하세요.
음, 돈 벌어야 돼. 안녕하세요.
열심히.
남이야.
네. 아, 아, 빵빵이 아저씨 그 아까 그 그분 아니요.
네.
그 차, 차 저랑 똑같았던 분.
아, 예. 아,
아, 여기서 일하고 계셨구나.
어, 남이 씨는 여기서 또 뭐 하고 계신데?
아, 저 여기 한번 그 경험, 사회 경험 중이죠.
아, 경험 삼아?
아, 경험 삼아?
그죠, 그죠. 예.
경험 좋죠.
아, 근데 그 돌멩이를 패셔야지. 저를 패시면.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그것도 약간 좀 기분이 조금 이상한데요.
예. 아, 오해입니다, 오해, 이거.
아, 오이요, 오이.
예.
우와.
오이는 당신 머리. 고요.
<laughs>
<laughs>
지금 빡빡이 비하하셨습니까?
아, 근데 죄송한데, 빡빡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비하예요.
아니, 아니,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예.
네.
<laughs> 그래, 똑같아요. 저희, 저희 똑같은 사람이에요.
네.
뭐야? 我的妈妈가 맨날 해주신 말. 내가 잠이 들기 전에. 헤이 뭔가 너?
你是你是中国人吗？
啊，对，我是中国人。
啊，真的，真的吗？
啊，你为什么一点点说话可以吗？
不是不是，我是韩国人。
내 드디어 내 친구가 생겼다.
<laughs> 짜요 짜요.
나 여기 왜 왔나?
돈 벌러 왔죠. 돈 벌러. 그 비자가 안 나와가지고 여기서 숨어가지고 돌 캐는 거예요?
아, 不是, 이제 비자 생겼다. 비자 없어도 여기 올 수 있다.
아, 진짜? 오, 이름이 뭐예요?
응, 네. 와, 朴昭明。
비아짜미.
对, 우리 우리 같이 手你手机有吗?
아, 我我的名字是뭐야?
연락처 공유해요.
아, 이, 이, 이. 好的好的。
하나미?
하나미. 我的名字是하나 하나미.
아.
그인가? 그인가? 아, 조졌다. 야, 이 사람들 여기 왜 이렇게 오래 있나 했더니 길을 잃어가지고 못 나와가지고 이거 억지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 죄송한데 그 어, 어떻게 나가죠?
어, 뭐야? 그럼 어떻게 나가요? 이거 따스이님 어떻게 나가요?
어떻게?
저 광부도 아닌데 이쪽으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 길이 아닙니다.
아니 씨, 아 괜히 따라왔다.
빠꾸 빠꾸. 이거 <laughs> 아니요.
아씨, 아 이거 모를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 이거. 아씨.
아, 나 이거 퇴근 못하겠네. 이거 조졌다.
야, 다 같이 야 좋은데 좋은데?
여, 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에요.
까비. 같이 살 수 있었는데.
에?
저기 안에서 살, 살인 사건이 많이 일어나요.
아, 진짜요?
아 맞아.
제가 저기 안에서 한번 죽고 왔거든요.
<laughs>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면 곡괭이로 대가리를 내려쳐요.
아, 두 대면 죽어.
조심하세요. 여기는 이엠에스가 오기도 힘드니까.
오빠. 예, 여보세요.
어, 남해 뭐 하고 있어?
아, 뭐야, 오빠야?
음,
나 지금 칠리아드 섬 가보려고.
거길 왜 가?
거기? 거기 보물 있대, 보물. 부자 돼야지. 우리 사업활동 챙겨야지.
거기, 거기 돈벌이 될 만한 거 있어?
아, 여기가 근데 위험하긴 한데 돈벌이가 야무지대.
그래, 같이 가자. 오빠 걸로 갈게.
아, 오빠 어딘데?
오빠 차 그 혹시 험난한 길이면 오빠 파츠 좀 챙겨갈게.
어, 파츠도 있어? <laughs> 잠깐만.
음.
차 뽑았어?
아니, 차를 뽑은 게 아니라 차 그거 고치는 파츠를 갖고 간다고.
응, 응.
남이야.
아, 그런 것도 있어. 멋있다.
남이 정비 아직 그거 없어?
나 없, 없지.
면허증? 아, 오케이. 남이야 가다가 오빠 고쳐줄게. 그때 그때 그 오빠가 아니야. 오빠 좀 오빠 좀 멋있어졌어.
<laughs> 아, 그때 오빠 멋있었어. 아, 혹시 모르니까 이거 그 바꿔놔야겠다. 별장, 별장.
뭐 하는데?
남이야 너 차, 너 내 차로 갈까?
응, 가자. 근데 여기가 광산인지는 확실하진 않은데 처음 가보거든?
넌 큰 돈 많이 벌어.
근데 여기가 돈이 많이 되는 광산이래.
너 사람 아니잖아.
어떻게 보지? 아니, 안 보여. 오빠 이번에 안전벨트 할게. <laughs> 조심히.
퀘스트 받자는데 사- 이거 퀘스트 받아.
퀘스트가 받을 수가 있어? 아, 응.
남이야 너 그 돈 얼마 있어? 얼마 벌었어?
나, 아, 나, 나는 이제 인생을 좀 구경하고 다녀가지고 얼마 없지.
아 진짜 여행 다녔어?
그치? 낚시도 하고.
번 거, 번 거 다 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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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고 있긴 한데 얼마 없어. <laughs> 내 운이 조금 없더라고.
너 벌써 엘에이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너 나쁜 말 들어가지고 너 그러면 어떡해. 너 성실하게 돈 벌 생각을 해야지 남이야.
<laughs> 아, 나, 나 그거 내일 그거 보려고 면접.
어?
이엠에스.
간호사가 그게 위계 질서가 되게 심한 거 알지?
아, 리얼해?
너무 친해지지 말고 알았지?
<laughs> 나 지금 걱정해주는 거야?
어, 조심해. 그 이- 복희라고 있거든?
복희, 어, 그 사람 왜?
누군, 누군지 알아?
한번 본 거 같아, 이엠에스로.
그 사람 조심해.
그 사람 조심해.
삼백 달러 세 번 뜯어간 사람이야. 너 한 번 하면 살아야 되는데 안 살아가지고 세 번을 뜯어갔어.
<laughs> 아니, 한 번인데. <laughs> 아니, 운전을 확실히 좀 잘하네.
오빠 이, 여기에 삼십 년 살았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삼십 년 살, 살았는데 삼십 년 동안 그 운전을, 운전만 했어, 그러면은?
그치? 아니 그건 아닌데 뭐 비즈니스상 여기저기 다녀야 되니까.
<laughs> 아, 비즈니스? 나중에 나 사모님 시켜주나?
남의 사모님 하고 싶어? 어, 오빠랑 추억을 좀 더 쌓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뭔가 남이랑은 몇 마디 안 해도 이게 마음이 뭔가 편안해지네.
<laughs> 그래, 다행이다.
성심만 먹으면 백 킬로미터.
멋있다.
남들 다 가는 길만 가면 이게 성공 못해. 나 이거,
그치, 그치. 근데 혹시 그 차가 걸어, 이거 지그재그 권법 아나 이거?
이거 왜 이래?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 길인 거야.
남이야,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렇게 돌아가야 될 때도 있을 거야.
<laughs> 아, 훈길까지 너무 좋은데?
우리 상황처럼. 어쩔 수 없어. 가자.
오프로드. 어, 잠깐만. 또, 또, 그때. 아, 잠시만, 나 이 장면 본 것 같아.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안 되는데요?
이러다가 서버 꺼져서.
잠깐만. 남이야, 기다려봐. 남이야, 차 고칠게.
<laughs>
일로 와봐.
엔진이 좀 잘 고장나더라.
응. 이걸 걸어가자고요? 이 거리를?
걸어, 걸어갈까? 금방이야, 또 열심히 하면.
야, 남이야, 너 파츠 없냐?
파츠가 있을 리가 없잖아.
출장비 백 달러 드릴 테니까
야.
파츠 오십 개만 가온나. 이거 차 고쳐서 한번 가보자. 이거 엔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남이야.
아, 좀 피곤하네. 좀 누워있을까?
아, 남이 또 피곤해? 잠깐만.
앉아봐.
알았어.
아니, 오빠, 혹시 그 반대로 앉아줄 수 있어?
여기.
그림이 조금, 아, 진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가지고.
<laughs>
혹시 반대로 앉아줄 수 있어?
뭐지 이거?
아, 잘 어울려. 아, 좋다, 좋다. 아니, 높이 맞춰준 거잖아.
괜찮아?
네, 향수 냄새 어때?
음, 너 샴푸 못 쓰니? 리스테린이야?
나 지금, 나 도브.
너 섬유유연제 쓰지?
아, 그치. 섬유유연제 향 좋아하지.
아, 난 섬유유연제 향나는 여자 좋더라.
내가 나서 그런 말 하는 거 아니고?
아니야, 아니야, 남이야.
그래?
내가 딱 좋아하는 냄새.
근데 오빠는 어쩌다가, 어, 어쩌다가 대머리가 됐어?
남이야, 우리 음, 어쩌다 뭐. 아, 야, 이게 비즈니스를 남자 하다 보면 좀 스트레스도 받고 뭐, 뭐 그렇다 그렇다 보면 이게 한온한온 이게 떠나가더라고.
<laughs> 그래. 아, 아, 그래?
치열하게 살다 보면은
<laughs> 괜찮아.
이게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이렇거든 사실.
아, 아, 그래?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은
근데 남이가 감당이 될까 혹시? 오빠가 남성 호르몬이 좀 많아.
남성, 아, 아, 내가 근데 이상형이 진짜 남성 호르몬 넘치는 남자 좋아하거든.
아, 그래? 남이가 그 체력이 괜찮나?
나 안 그래도 아까 푸시업하고 있던 거 못 봤어?
아, 푸시업, 아, 또 그렇게 연말을 단련을 하고 있구나.
그치? 어, 나, 나 운동하는 여자야. 그치? 나 오빠가 내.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막 그런 거 배드민턴 같은 거 좋아하고 활동적인 거 좋아하니까.
아, 그치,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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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위에서 온 그거를 <laughs> 알려달라 하자. 오케이.
어?
저기요! 저기요!
예.
아니, 거기 어떻게 거기 위에서 오셨어요?
네.
네, 사장님.
차 타고요.
아니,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
네, 되던데요?
좀 힘들긴 해요.
아, 잠깐만.
상태.
네, 노력하면 되긴 해요.
사장님, 혹시 그
와, 아니.
예.
수리 파츠 몇 개만 좀 살 수 있나요? 자동차 파츠?
몇 개, 저 열세 개밖에 없어서 별로 안 될 텐데.
잠깐만요. 더, 아, 나 열네 개 필요한데, 망, 아, 진짜.
열세 개.
<laughs> 나 좀.
미치겠다.
아, 잠깐만.
아이고, 이게
아, 이게 경차가 좀 잘 올라와.
이거 진짜 죄송한데, 누이님, 차를 좀 바꿀 수 있을까요?
무슨 소리예요, 그게?
<laughs>
호출 되잖아, 제가 내리고 쓰면.
맞지, 맞지.
어? 될 텐데.
그러니까 여기 말고 반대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있거든요.
아, 여기는 너무, 어, 여기는 너무 급경사라서 이쪽 길 말고 다른
아.
지금
길로 가셔야 돼.
아, 저길로 크게 돌아서.
네.
너무 먼데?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일단은 올라가는 게 조금 힘드니까.
그러니까. 근데 부른 사람 여기서 오고 있는 거 아니야?
그 사람 엔, 엔진 빵꾸 났대.
<laughs> 아, 그 사람도 방금.
아, 연료가 연료가 빵꾸 나가지고.
<laughs> 진짜 같이 가자. 우리 한번 반대쪽으로 가볼까? 여기는 안 될 것 같아.
난 내려가긴 하자.
음.
아니면 남이야, 너 차 있잖아.
어, 나 차, 어, 나 차 있지.
너 차를 그냥 내 거를 회수를 하고 너 차를 그렇게 할까?
아, 그럴까? 어, 좋다. 역시 똑똑하네. 사업가는 좀 다르네.
전환이야. 사업을 하다 보면 말이야.
<laughs> 또 진짜.
이렇게 아이템을 바로바로 바꿔야 될 때가 있어.
아, 이렇게 또 길도 그냥 개척해서 가고.
이게 전환이 빨라야 되거든, 사업가는.
어, 찍는 척하고. 아, 잠시만. 오빠? 또, 시, 또 시작. 나 이 장면을 봤어.
사업, 사업을 하다 보면 <laughs> 잠깐.
<laughs> 사업을 하다 보면 엔진이 다 나갈 수도 있고 차가 부서질 수도 있고, 사업을 하다 보면 가로로 운전할 수도 있는 거고, 사업을 하다 보면
그렇지. 그렇지. 사업을 하다 어머?
<laughs> 어? 저 꼬리?
이거는 근데 이렇게 사업을 어?
<laughs> 나 무서워. 아니 걸어, 오빠 그냥 걸어.
사업, 아니, 남이야, 사업을 하다 보면
걸어가자. 이게 코앞이야.
깊네. 이건 안 되고. 사업을 하다 보면 아이템을 훔쳐야 될 때도 있고.
<laughs> 아, 그놈의 씨. 사업을 하다 보면 아저씨, 오오오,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조심하세요.
아, 충성.
충성 반갑습니다. 무슨 일 없으세요?
아니 그 아닙니다.
충성.
아이, 그, 그 가자, 가자, 가자.
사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경찰을 빠르게 피해야 될 때도 있는 거고.
<laughs> 야, 사업을 하다 보면. 아, 그래? 아, 경찰도 피해.
어.
아, 사업을 하다 보면.
아, 습관 나왔네.
아, 맞네.
경찰차가 있네.
차 좀 넣어주세요.
여기 불륜 존나 할 것 같은데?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이게 무슨 말, 그 말, 말씀 좀
불륜 느낌 나.
그니까.
조심해 주세요.
아, 여기 불륜하기 딱 좋은데?
지금 아, 들리고 듣고 있는데 지금.
무슨 말이에요? 저희 여자친구인데.
그러니까 아, 진짜
약간 명소 느낌 나긴 해.
아니, 얘들 불륜 커플 아니야?
말, 말씀을 조심하게 하시네.
잠깐만요. 차 좀 넣을게요, 여러분들.
아, 예. 예.
잠시만요.
뭐라고?
됐다.
누가 누구 사귀는데?
아니, 여기 불륜 커플이라는데?
맞아?
<laughs> 아, 말씀을
어?
어, 여기 불륜하기 딱 좋잖아,
동필 씨랑?
조심하시네.
진짜?
위치가.
어머나.
아, 저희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두 형 불륜이에요?
동필 씨랑 남이랑?
아니,
누가 임자 있는 건데?
아니, 동필 씨 세컨 필요하면 연락해.
아, 무슨 야이 여자, 야이 여자 무슨 어, 어, 야, 아, 잠깐,
어, 예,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아,
싸우지 마세요. 우리 싸우지 맙시다.
아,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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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왜 우리 우리 인디기 피 없어요. 때리지 마세요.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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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이거 뭐, 뭡니까?
아니 여기 살인 사건이야.
오라버니.
아니, 싸우지 말라니까. 아유, 뭐야?
빨리 신고 좀 하세요.
야, 뭐야, 야, 어떤 새끼야.
얼마에 건가요?
야, 잠깐만, 야, 내
뭐야 이거?
나, 나 죽었어 오빠.
여자친구가 누구야?
얼마에 먼저
누구야?
나 죽었어.
아니 아니 야 이거 내가 아니고 누가 죽였?
때렸어.
거의 죽어가.
자, 해볼게. 자, 이렇게 되더라고.
아, 잠시만, 나, 나 그냥 죽을게, 그냥. 잠시만, 나 손대, 손대, 나 죽을게.
아니야, 아니야.
아, 뭐라 해야지.
어, 기다려.
어, 나 여기 냉이랑
나 죽었어.
어?
타고 있어, 냉이랑. 오케이, 오케이.
여보세요?
어, 나미야 어디야?
나 지금 살아났거든?
어.
근데 나 위에서 태어났어, 위에서.
잠깐만. 나미야, 나 지금 경찰한테 끌려가고 있어. 이 사람들 나 어디로 데리고 가야 돼?
왜 끌려가고 있어? 무슨 나쁜 짓을 한 거야?
나미야, 일단 너 차 풀 세팅으로 일단 해놔.
알겠어.
어.
그때 봐.
어, 이따 봐. 아, 지금 저 양반 지금 연기 중이야.
동감님.
어, 나미야!
아니, 여기 있다! 아니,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 잠시만요! 아니, 뭐야,
아, 뭐야, 여기까지 들어오게 만들지 마! 야, 여기까지 들어오게 만들지 말라고!
오빠 여기 지금 나와줘.
아니, 씨. 아니, 저 어떻게 풀어줘? 아니, 저 어떻게 풀어주는데? 이런 느낌. 아니, 아니, 한재현, 한, 한재현님. 제 오빠가 여기 안에 들어가는데, 뭐, 그, 어떻게 더 일찍.
네네. 오빠 이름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
정동필이요, 정동필.
확인하겠습니다.
아, 그 경찰 살인범?
아,
쓰레기! 그 새끼!
아니, 아니, 내가
아, 그 새끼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요.
아, 경찰을 죽였어요?
<laughs> 그 새끼 경찰한테 총 쏜 새끼입니다.
아, 그 새끼
아, 안 되겠다. 전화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 지금 이거를 경찰을 살해를! 선배님! 지금 경찰 살해 사건입니다!
나 어떡해, 님들?
조심하셔야 돼. 당신도 같이 끌려가.
아, 그래?
조심하세요.
아, 그래요? 아, 잘 들어갔네요.
조심해요, 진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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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이 많으십니다.
괜히 그런 애들이랑 다 해나가. 당신도 끌려오는 거예요.
아, 아니. 아, 아닙니다. 저는 그, 아니 살려주려고 했는데 그 경찰 죽인 거 내가 어떻게 지휘대로 못 하는데 어떡하지? 아니 근데 이거 면회 안 됩니까?
왜 여기서 운동합니까?
면회 안 돼요?
아니, 동필이 기다리지 마. 동필이 경찰 살인 엄청 큰 건데.
아, 아, 그건 그렇지만 아직 두 개 남아 있어가지고 제가 죽어가지고 못 줬거든요.
면회? 한번 시켜줘요?
면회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면회 좋아요.
아마 한번. 어, 면회 정도는 뭐 할 수 있지 않나?
감사합니다.
그럼요.
어, 여기 있네. 동필이.
그래 보이긴 해요.
어,
그래 보이긴
아니, 오빠.
아, 동필 씨 면회 왔다 여기 하나미 하나미 씨가.
아니 어떻게 된 일이야?
나미야.
아니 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먼저 싸가지고 나 정당방위로 쐈는데 얘네가 쳐 집어넣었어.
아니 못된
자, 이제 견학 시간 끝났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네.
아니
나미야, 자, 여기 잠깐 안 돼요? 같이 같이 있고 싶어요.
야, 여긴 뭐가 이렇게 많- 뭐가 이렇게 많아?
아, 하나미 씨 같이 있고 싶나요?
예? 뭐야?
뭐야? 야, 야, 또라이 같은 게.
오빠 나 이렇게 살아도
아니 아니
아, 사장님, 사장님 뭐예요? 사장님 뭐예요?
야, 너 뭐 하는 놈이야?
아유, 잘못했습니다.
지인입니다.
전화기요.
예, 예.
여기로 왜 오셨어요? 여기?
소장님 때리는 거. 우리 경찰 승리야.
나, 나, 나가세요, 나가세요.
파이트 클럽에서 야타루를 시작한다는데? 거기는 무슨 죄로 들어왔어요?
저요?
저요.
네.
저희 사랑한 죄요.
사랑한 죄.
사랑이요?
서로의 마음에 불을 지른 죄. 방압죄.
어, 근데 어떻게 들어가?
방아쇠.
사랑으로?
좀 심하면은 정도가 심하면 저 야외에서 좀 불을 질렀거든요. 사람들 많이 보는 때에서. 정확히 봤어. 진짜. 빠!
어, 어, 자기야.
나 풀려났어. 갈까?
가자.
아니 어디?
나미야. 나 꿈이 바뀌었어.
무슨 꿈? 뭐?
원래 집 사고 별장 사고 이런 게 꿈이었. 넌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이었잖아.
그치.
나 오늘 이 쓰레기 같은 집단을 오늘 내 친구들이랑 쓸어버리려고.
<laughs> 소문 들었어.
아.
경찰 죽였다며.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
결국에는 이제 총이 손에 맞는 거야?
아, 모르겠어. 지금 나, 나도 내가 내 몸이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 나미야. 오빠 그렇게도 응원해 줄 수 있어? 나미야, 그런 오빠라도 괜찮겠어?
내가 선택한 남자니까.
끝까지 너 괜찮아? 오빠 믿고 따라줄 수 있어?
그럼 응원해야지.
알았어, 나미야. 그럼 내가 내일 내 친구들 소개시켜줄게. 아, 나미야, 그럼 너도 그럼 같이 합류할래?
<laughs> 오빠, 나, 나 내일 이엠에스 면접 있어. 혹시 그
너 이엠에스로 간다고?
이엠에스가 돈이 많이 된대. 사업한다며. 그래서 내가 오빠한테 도움이 되려고 돈 많이 벌어오라 그랬지.
그러면 알았어. 그럼 우리가 내 친구들 그 이엠에스 거길로 좀 가, 그 좀 자리 좀 만들어줄 수 있어? 거기 치료받아야 될 상황이 많을 거야 아마.
아. 좋지. 그럼 내가 이엠에스로 들어가가지고 내 크루를 꾸려가지고 우리 한번 합쳐보자. 밤에 만나가지고.
알, 알겠어, 나미야. 오빠는 수련을 떠날게.
그래 그래. 이왕 그렇게 된 거 대장 돼야 돼, 알겠지?
알았어, 나미야.
잘
그래, 내일 데이트 나는 거야 우리?
그래.
서로 잊으면 안 돼?
그래.
오빠 강해져서 올게, 나미야.
그래, 이 바보야. 아니 진짜. 아니 하필 마, 많고 많은 아니 많고 많은 많고 많은 직업 중에.